버튼이 많으면 상품도 많은 거야. 가장 중요한 건 맞는 선택을 하는 거지. 아니면 후회할 수도 있어. 이번 challenge에서 행운이 따라주길 바래. 함께 시작해볼까? 우리의 challenge에 함께한 걸 환영해. 와, 버튼이 엄청 많아. 이 버튼을 누를래. 어, 뭐가 있을까? 걱정 안 해도 돼. 너는 마시멜로가 걸렸어. 와, 이렇게 많다니. 솔직히 말하자면 약간 질투나는데. 냄새도 엄청 달콤하고. 어서 먹어. 이건 다 네 거야. 이게 뭐야? 내 얼굴에 떨어졌어. 와, 마시멜로우네. 괜히 놀랐나 봐. 맛있게 먹어. 고마워. 엄청 맛있다.
Yummy.
나는 그럼 캔디한테 가볼까? 나는 선택할 준비가 됐어. 하지만 약간 망설여져. 뭐가 걸렸지? 지금 알게 될 거야. 와, 초콜릿 소스잖아. 대단해. 엄청 큰 통인걸. 이건 아주 좋은 상품이야. 캔디, 너 행복하겠다. 맛있게 먹어. 나한테 뭔가 쏟아지고 있어. 이건 초콜릿이잖아. 좋았어. 나는 좋은 선택을 한 거네. 그건 맞아. 운이 참 좋구나. 초콜릿 엄청 좋아하지. 누가 지금 초콜릿이라고 했어? 와, 캔디가 초콜릿 소스를 이겼잖아. 나는 더 좋지. 나의 마시멜로를 초콜릿으로 덮어야겠어. 이건 또 뭐야? 나를 막대기로 찌르지 마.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네.
What?
초콜릿 소스를 줘서 고마워, 캔디. 이거랑 마시멜로가 더 맛있어졌어.
Yummy.
와, 나도 먹어보고 싶은데. 됐어, 그만. 이건 내 소스야. 좋은 시작인걸. 이제 선택을 할 시간이야. 행운에 맡겨야지. 냄새나는 양말. 어, 안 돼. 이건 아니야. 미안해, 늦었어. 이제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고. 아무래도 방탄옷이 없으면 안 되겠는데. 오, 냄새야. 이거를 내가 안 느끼는 게 좋겠는데. 이 양말 한 번도 안 빤 거 아닌가? 이걸 빨리 처리해야겠어. 하지마, 제발. 이리로 던지지 마. 나 이러다 숨 막히겠어. 됐다. 이제 빨래통이 비었어. 이제 나는 어떡하지? 이 냄새는 정말 너무 끔찍해. 이 양말을 빨리 처리해야지. 오늘은 나의 생애 제일 안 좋은 날이야. 방탄 옷을 벗으니까 훨씬 좋네. 이제 계속해도 되겠어. 나 버튼을 누를 준비가 됐어. 와, 여기 뭔가 재미있는 게 있네.
그래, 네가 맞아. 이건 마술 가루야. 나는 마술 실린더가 필요해. 좋았어. 마술 가루는 여기 있지. 이제 시작해볼까? 나는 마술을 엄청 좋아해. 이거는 우리의 삶을 더 재미있게 해주지. 와, 마법 가루 엄청 예쁜데? 빛이 엄청 예쁘게 반짝이는걸? 시간이 너무 많이 간 것 같은데? 안 돼, 더 하고 싶어. 어, 미안하지만 가루가 없어. 이건 나를 마법공주로 만들기 충분했어. 그리고 나의 마법봉이 여기에 있다고. 나는 기적을 만들러 간다. 당장 제자리로 돌아가. 너 여기에서 날아다니면 안 된다고. 멈춰. 나 이 양말을 다 빨았어. 와, 마법공주잖아. 안녕. 이젠 끝내야겠어. 나의 마법가루를 써야지. 너를 마법공주로 볼 수 있어서 좋아. 이게 왜 뭔 일이야? 이렇게가 더 좋네. 빨리 버튼을 고르기나 해.
Okay.
알았어. 됐다. 이번에는 뭐가 있을까? 생선? 이건 나쁜 소식인데. 그래, 나도 실망했어. 코마개를 써봐야겠어. 후, 보기만 해도 징그러워. 이걸 빨리 없애야지. 어, 안 돼, 안 돼, 제발. 불쌍하다. 쉽지는 않겠는데. 당연하지. 사방간대가 생선인데. 이건 또 뭐야? 뭐야, 이런. 파리까지 꼬이잖아. 당장 저리 가. 내가 이 생선으로 파리를 다 잡아버려야지. 오, 누군가 이 게임을 마음에 들어하나 보네. 이건 좋은 소식인데. 그러면 나는 반항할 수 없지. 부탁한 대로 밀가루가 여기 있어.
Oh, really?
이 밀가루 엄청 무거워. 하지만 나는 재미를 위해선 모든 걸 할 수 있지. 가보렴. 이게 다 네 거야. 지금 밀가루까지 오면 문제가 심각해져. 잠깐 나한테 쏟지 마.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. 조금만 더 있으면 나 재채기 나올 것 같아. 내가 말했잖아. 또 이 밀가루야? 됐어. 더 이상 못 참아. 어허, 너무 아파. 내가 재밌을 거라고 말했잖아. 멈추면 안 돼. 알았어. 나는 벌써 선택했어. 딸기잼 나쁘지 않은걸? 이건 나도 갖고 싶었던 거야. 와, 엄청 큰 통이네. 대단해. 안에 딸기도 아주 많이 들어있어. 이걸 보면 여름 느낌이 나지. 네 마음에 들 거야. 맛있는 냄새가 난다. 그런데 이게 뭘까? 그만해. 나 마음에 들어. 뭐야, 왜 이렇게 끈적끈적해? 이 느낌은 너무 불쾌한데? 더 가까이 봐야지. 내가 뭘 고른 건지. 젤리인가? 어, 이건 딸기잼이네. 맛있다. 안 뚫린 게 다행이군. 이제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. 오, 안 돼. 나 병을 떨어뜨렸어. 뭔 일이야? 뭔 일이야? 모르겠네. 걱정하지 마. 내가 도와줄게. 떨어진다.
내 머리가 다시 풀려나서 다행이야. 이제 계속할 수 있겠다. 아싸! 나를 걱정해주는 사람은 한 명도 없나 보네. 누군가 궁금하다면 난 괜찮아. 나에게 생각이 있어. 먹어봐. 너의 기분을 up시켜줄 거야. 고마운데 맛있다. 정말 맛있어. 좋았어. 우리의 challenge가 나를 너무 힘들게 하네. 나의 선택이 너에게 힘을 줄 수 있으면 좋겠다. 젤리거미 나쁘지 않은데? 이걸 들고 오려면 나는 스파이더맨의 옷을 입어야 돼. 잘 어울리는데? 너가 고른 게 여기 있어. 시간을 끌지 말고 이건 다 네 거야. 나 거미는 무서운데? 다른 버튼 누르면 안 될까? 안 되는 것 같군. 엄마야, 너무 많아. 나 속이 안 좋아. 내 안경. 나 아무것도 안 보여. 어, 안 돼. 거미가 나의 셔츠에 앉아있어. 잠깐만. 이거는 그냥 거미가 아닌데? 이건 젤리잖아? 맞아. 내가 맞았어. 나는 이 거미가 좋은 것 같은데? 빨리 이걸 먹어야겠어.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고. 좋았어. 아, 그렇게 걱정할 필요 없잖아. 이건 또 뭐야? 거미줄이야?
Hey!
어, 안 돼. 내 옷 실수로 떨어뜨렸네. 이건 신호야. 나는 이걸 입어야 해. 여기에 뭐가 재밌는 게 있을까?
Oh no!
내 가발 당장 돌려줘. 이건 모든 선을 넘은 거야. 이런 행동은 너무 무리한 거 아니냐? 나는 갈 거야. 그럼 이번엔 내가 버튼을 누를 시간이야. 나는 하기와기를 고를 거야. 슬라임을 가지고 올 거야. 나는 이 옷이 엄청 마음에 들어. 참 놀라지 마. 슬라임이 여기 있네. 보기에는 징그러운데 만지면 기분이 좋아져. 어, 지금 확인해보면 알 거야. 받아. 이건 또 뭐야? 너무 징그러워. 머리카락이 묻었어. 어, 이 느낌 너무 싫은데? 나 지금 토할 것 같아. 이게 언제 끝나는 거야? 내 머리카락은 엉망진창이 됐어. 안녕, 나는 하기와기야. 아무래도 내 옷이 마음에 안 드는 것 같네. 이게 끝이야. 버튼은 눌러졌고 상품은 끝났고 우리는 이제 헤어져요. 다음에 꼭 다시 만나요.